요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 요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뜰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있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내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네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아멘. 거기까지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과 빌라도 총독의 관저에 있었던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인데, 이 말씀이 부활을 맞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과 신앙이 던지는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겉과 속이 같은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야바에게 신문 받으실 때 베드로도, 베드로도 이제 바깥들에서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게, 그때 함께 있던 사람들이 당신도 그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베드로가 나 아니다 이렇게 질문했고, 이에 베드로는 세 번이나 이제 그렇지 않다고 말했는데, 이것은 첫 번째, 하찮은 여종 앞에서도 자신의 믿음과 신념을 부인해야 하는 베드로의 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사건은 너무너무 유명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사복음서가 모두 다 기록, 공이 다 기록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사건 중에 하나인데, 요한복음의 기록이 특별한 이유는 뭐냐면 이것을 두 번에 나누어서 기록하고 있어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전부 다 예수님께서 신문 받으시고 이제 그 다음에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는 장면이 이어서 나오는데, 요한복음에서는 베드로가 한번 부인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제 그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믿음에 대해서 변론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베드로가 다시 부인하는 장면이 두 개가 함께 연달아서 나오는데, 그러니까 한 가지 사건을 왜 두 번에 나누어서 했는가, 이렇게 하면 그 중간에 있는 예수님과의 대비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혼자 그 많은 사람 앞에 서서도 당당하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틀렸다고. 하나님 믿는 것은 똑바로 믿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베드로는 가장 하찮은 여종 앞에서도 자기의 믿음을 드러내지 못하고 난 저 사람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통해서 베드로의 통전성이 깨어집니다. 통전성이라는 것은 영어로 integrity라고 이야기하는데, 겉과 속이 같은 존재를 뜻하며 마음에 옳은, 옳은 것 그대로 살아가는 것을 통전성 있는 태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통전성이 부족한 사람은 되게 나쁜 사람이죠. 마음에 이런 생각을, 겉과 속이 다른 사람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마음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만 겉으로는 다르게 행동하는 이런 사람 우리가 아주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속에는 다른 마음 품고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에게는 대하는 태도와 또 힘없는 사람에게 대하는 태도가 다른 사람. 이런 일관성 없는 사람은 일관적으로 나쁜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이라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지만 사람은 스스로의 의지가 아닌 타의에 의해 겉다르고 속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베드로도 그렇죠. 베드로도 무엇이 옳은지 자기 마음속에 있죠. 예수님께서 옳다는 것을 마음속으로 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그것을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경우를 우리도 살면서 많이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세상에서 겉과 속이 늘 같은 태도로 살아갑니까? 아니면 겉다르고 속다른 태도를 가지고 살아갑니까? 사람들이 옳다고 믿는 것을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대개 우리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가진 생각과 자신이 속한 집단의 생각이 다를 때 대개 침묵하라고 우리는 가르치죠. 예로부터 시집가는 딸에게 뭐 가르칩니까? 귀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 들어도 모르는 척, 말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말하지 말고 그냥 참고 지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네 생각하고 그 시집의 그 문화가 다를 때 그 겉과 속 똑같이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살면은 너만 괴로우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가르칩니다. 겉과 속 똑같이 그렇게 살지 말라고. 흔히 사람들은 베드로가 믿음이 없다고 삼 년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고도 정작 그분이 필요할 때 못 본 척하고 모른 척하고 세 번이나 부인한 못난 사람이라고 평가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 믿은 지 십 년도 훨씬 몇십 년씩 예수님을 믿어왔는데 그렇게 오랫동안 예수님을 믿은 우리는 우리 눈앞에서 정당하지 않은 일이 일어날 때 당당하게 그거 옳지 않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겉과 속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겉과 속이 똑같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마음속으로 옳지 않다는 것을 알지만 그걸 말하는 순간 지금까지 쌓아왔던 관계나 여러 가지가 깨어질까 봐 지금도 조용히 침묵하는 베드로와 같은 위치에 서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 모닥불가를 떠나면서 비통하게 울었던 것은 지금도 자신의 생각과 신념대로 살 수 없었던 사람, 없는 사람들이 흘리는 그 눈물들을 대변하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사람 누구나 자신의 양심을 배반하면서 울지 않아도 되는 세상. 교회가 어떤 존재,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공간이 되어야 되는가 생각했을 때 그거나 누구나 자기 생각을 마음껏 이야기할 수 있는 그것이 용납되어질 그런 세상이 부활하신 예수님, 죽인, 예수님께서 죽은 이유는 바로 그런 통전성이 깨어진 세상 때문인 것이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만들고 싶은 그런 세상은 그렇게 누구나 자기 생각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 싶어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겁니다. 따라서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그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을 그것을 안다는 것이 아니라 양심이 죽어있는 세상, 양심을 따라 살 수 없는 세상, 그 체제가 죽고 자유롭게 누구든지 자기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 교회부터 우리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부활을 사는 태도입니다. 두 번째, 통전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누구의 권위 아래 있는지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때 제사장이 예수님께 묻지요. 당신이 가르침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이야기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나는 항상 공개적으로 가르쳐 왔으니까 그거 나한테 묻지 말고 나한테 들었던 사람들에게 물어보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대단히 놀라운 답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 들었던 사람들이 거짓 증언할 그, 그 제사장들이나 그, 그곳에 산헤드린에 있는 사람들이 내세우는 증인들이 거짓 증언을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거든요. 예수님을 신문하고 있는 그 사람들은 법의 전문가들이요 말꼬투리를 잡아서 없는 죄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에게 자신의 정확한 가르침이 무엇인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들었던 사람들에게 한번 물어보라. 대단한 이야기죠. 사람의 말을 한 입을 건너면은 살이 붙기 마련이고 또 백 명이 같은 말을 들어도 똑같이 이해하는 것은 아니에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가진 생각에 비추어서 그 말을 이해하기 때문에 다 다를 수 있고 따라서 어떤 관점으로 예수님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이해가 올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그들에게 물어보라고, 누구한테나 물어보라고. 그래도 꼬투리 잡을 거 없을 거예요. 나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고 아마 너희도 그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런 자신감을 표현하는 것이고 그러자 제사장의 아랫사람이 손으로 예수님을 때리면서 네가 제사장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때부터는 이제 더 이상 논리나 증거나 이런 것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권위로 찍어 누르겠다라는 겁니다. 그 시대 사람들에게 제사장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뭐 소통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가 받은 판단은 하나님의 판단이요 설사 그가 틀렸을지라도 그 제사장을 벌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지 사람이 아니다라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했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를 인정하지 않는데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신은 유대인들의 권위가 아닌 하나님의 권위, 그분 한 분만의 권위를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왜 겉과 속이 다른 존재로 살아갑니까? 속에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그것이 옳은 것이라고 생각할지라도 왜 그것을 드러내놓고 말하지 못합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권위 아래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생각보다 자신의 집단이, 집단의 생각이 더 높은 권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군대에 가서 항상 이야기하는 스스로 결정하지 말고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라고. 그것이 충성이라고. 너보다 훨씬 똑똑한 사람들이 위에서 결정해 주니까 그걸 따르면 되지. 너 혼자 생각하지 하려고 하지 말라고. 그렇게 생각을 죽이고 그것을 충성심이라고 이야기하고 어느 집단에 가든지 그렇게 충성하는 것이 바른 태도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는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는 법. 즉 스스로 생각해서 정말 무엇이 옳은가를 생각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어른과 아이의 차이는 주어진 환경과 정체성을 그대로 받아들이는가 아니면 주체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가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아이들은 스스로 선택하지 못하죠. 환경에 맞추어서 살아가면서 어디에 살고 어느 학교 가고 어떤 사람 만나고 어떤 집단에 속할지가 대개 본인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선택해줍니다. 어느, 어느 집에 어느 지역에 사느냐에 따라 친구도 다 정해지고 어느 학교가 다 정해집니다. 그러다 성인이 되면 무엇을 공부하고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신앙을 갖고 어떤 집단에 속할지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데, 그런 점에서 어른이 된다는 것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어디에 가치를 두고 그리고 내가 어디에 속해야 할지를 스스로 결정해야, 그래야 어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데 우리는 누구의 권위 아래 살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입버릇처럼 하시던 말씀 중에 하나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인데 이것은 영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홀로 서는 것이요. 이것을 위해서는 과거의 권위로부터 떠나야 한다. 라는 이런 의미의 말씀인데, 그러므로 통전적인 존재로 살아야 합니다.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서 하늘로 가셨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이 아니라 그분이 부활을 통해서 이 땅에서 만들고자 한 세상, 즉 사람이 각자 양심을 따라 옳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위가 아닌 하나님의 권위에 속한 자들로서 세상의 압력을 뚫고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말할 수 있는 성도, 그리고 그렇게 사람들을 자유케, 주변 사람들 그렇게 자유케 해주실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부활은 완전한 세상을 꿈꾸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데려왔을 때 그가 예수님께서 질문한 것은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이고, 이에 예수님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을 것이다 라고 답하셨는데, 이는 첫 번째, 하나님 나라는 폭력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은 것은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입니다. 도대체 무슨 짓을 했길래 이 명절날, 쉬는 날, 이 새벽같이 이렇게 와가지고 나를 괴롭게 하느냐라고 질문했는데 이에 대한 예수님의 답이 내 나라는 이곳에 속한 곳이 아니다. 이것은 빌라도의 질문하고 전혀 상관없는 질문이잖아요. 답이잖아요. 무엇을 뭘 했냐고 물어봤는데 내 나라는 이곳에 속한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이것은 빌라도가 해야 할 질문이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무엇을 뭘 말씀하셨는가, 뭘 하셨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본질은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것인가? 인데 그 나라의 본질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 나라는 싸움에 의해서, 폭력에 의해서 획득되고 유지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흔히 사람들은 종교도 대립적으로 봅니다. 기독교가 무슬림과 불교와 경쟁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신앙이 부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른 종교가 무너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정말 그럴까요? 할렐루야. <laughs> 불교도들이 막 와야 되고 이런 뭐 전도해야 되는, 되는 건 사실인데, 그러나 그렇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당신의 나라는 내 종들이 싸워서 세우는 나라가 아니다 라고 말하는데, 이런 다른 방식으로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방식, 경쟁하고 남들 거 뺏어서 성공하고 이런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다른 방식으로 임한다라는 겁니다. 인간이 세운 모든 체제와 가치는 불완전한데, 왜냐하면 우리가 근본적으로 육체라는 한계 속에 갇혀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 중에 가장 높은 가치라고 생각, 이야기하는 것이 크게 두 가지인데, 한 가지는 사랑이고 다른 한 가지는 정의입니다. 수많은 가치를 사람들이 이야기했지만 지금까지도 사람들이 늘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인간이 추구하는 가치 중에 가장 상위에 있는 것이 그 두 가지인데, 이것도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어떤 특별한 의미가 되는 것이고, 이것은 다른 존재들과 차별되는 것이고, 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다른 모든 존재를 배제하는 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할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자식 외에 다른 존재들에게 나쁜 짓도 할 수 있는 사랑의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 대한 사랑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죠. 자식들이 여럿 있는데 한 자식을 너무 사랑하면 다른 자식들이 상처받을 수 있죠.
이와 같이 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은 근본적으로 타인의 희생 위에 세워져 있죠. 모든 존재는 살기 위해서는 다른 존재를 희생시켜야, 살려면 먹, 먹어야 되고 먹는다고 해서 누군가를 희생시켜, 동물이든 식물이든 희생시켜야 되는 그런 존재. 우리는 다른 존재를 희생시키면서 서 있는 그런 존재인데, 사자가 말하는 정의에 대해서 토끼가 얼마나 동의할 수 있을까요? 자기를 맨날 잡아, 자기 동족들 맨날 잡아먹는 사자가 우리가 정의롭게 살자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정의에 대해서 얼마나 동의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모든 정의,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모든 정의는 자기 입장에서만 보는 선택적인 정의요. 이는 육신을 입고 타자의 희생 위에 서 있는 기본적인 전제가 변하지 않는 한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부활은 그 근본적인 한계가 극복되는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부활은 단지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는 뜻이 아니라 인간이 가진 근본적인 한계로서의 육체가 극복된 세상이 온다라는 것이고, 그 세상으로 가는 길은 타자를 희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시키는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그 세상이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다른 이들을 짓밟고 올라서야 승리한다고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오히려 타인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는 십자가의 방식으로 그 나라가 확장되는데, 오늘 우리는 그 길을 따르고 있는지, 부활의 길을 따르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요. 오늘날의 교회는 너무도 경쟁적이어서 다른 교회, 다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마치 적, 적이나 원수를 대하듯이 보기도 하고, 심지어는 같은 교회들조차도 경쟁의 대상으로 바라보는데, 그리고 우리가 옳기 때문에, 우리가 옳기 때문에 저 사람들에게 폭력적으로 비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진리를 가르치고 이끌어줘야 이런 생각, 오만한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그 오만한 그림자를 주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그런 방식으로 세워지지 않고 부활을 산다는 것은 그것이 세상적인 방식임을 깨닫고 그것과는 또 다른 방식의 하나님 나라가 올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이루시는 그 나라를 기대하고 고대하고 사모하며 기다리는 것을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은 죽음을 다른 관점으로 보게 합니다. 종교란 근본적으로, 신앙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죽음을 극복하고 죽음을 다른 관점으로 보게 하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사람들에게 죽음은 두려움의 대상이었죠. 왜냐하면 죽음은 알 수 없는 세계고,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알지, 자기가 알 수 없는 세계에 대한 무지에 대한 두려움이 존재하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죽음은 마이너스의 세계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살아있을 때는 영혼과 육신이 같이 있었는데 죽으면 육신은 없어지고 영혼은 살아남아도 육신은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마이너스의 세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문화에서도 죽음 이후에 가는 세계를 이제 스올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가끔 이제 성경을 읽다 보면 스올이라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스올이라는 개념이 개념 천국이나 지옥이라는 뜻이 아니라 희미한 상태, 그림자 같은 상태. 산 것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니고 육신이 없으니까. 영혼은 있는데 육신이 없으니까 산 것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니고 어떤 중간적인 상태로 그림자같이 희미한 상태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이 생각을 했는데, 이것은 뭐 서양 사상이나 히브리 사상만이 아니라 동양 사상에도 있어요. 우리가 왜 제사를 드립니까? 일 년에 한 번씩 제밥을 조상들에게 해야 된다. 이 옛날 사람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일 년에 한 번 그 제밥이라도 먹어야 희미한 상태로라도 유지되는 거예요. 그 못 먹으면 그 희미한 상태도 그냥 꺼져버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이러한 생각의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부활이라는 것은 죽음의 한계를 극복한 것이요, 육신이 사라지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사자의 인생 위에 살아가야 하는 이 땅의 한계가 극복되는 새로운 세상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사자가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가 독사굴에 손 넣어도 물지 않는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희생시켜 시키지 않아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의 삶의 어떤 양식을 주님께서 만들어 내실 것이라는 것이고, 그 세계를 위해서, 그 세상을 준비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저 하늘에 가셔서 우리를 위해서 새로운 거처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죽음 이후 우리가 가게 될 세상은 이 세상보다 더 열등한 세계요, 상실의 세계가 아니라 오히려 육체라는 한계가 벗어진 완전한 세계요, 따라서 완전한 사랑과 정의가 가득한 곳이며 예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준비하고 계시는데, 그러므로 완전한 세상을 사모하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요, 육신의 한계를 벗어나 완성에 이르는 길인데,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타인을 짓밟아야 승리할 수 있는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오히려 십자가를 지고 세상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하늘나라의 방식으로 참된 승리에 이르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 제사, 대제사장의 집과 빌라도의 관저에서 있었던 일들을 다루고 있는데, 첫 번째, 통전적 존재로 살아가는 사람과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닭 울기 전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는 지금도 양심을 따라 살 수 없는 비참한 사람들의 현실을 대변하고 있는데, 세상의 권위가 아닌 하나님의 권위 아래 살며 사람들을 자유케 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완전한 세상을 꿈꿔야 합니다. 부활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완전을 향해 가는 길임을 이야기하는데, 경쟁과 폭력이라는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섬김과 십자가를 통해 이 땅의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켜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는 겉과 속이 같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자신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삶으로 부활을 살아낼 수 있도록 올바른 권위 아래서 양심을 따라 살며 사람들을 자유케 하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사모하는 성도와 교회 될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세상의 방식이 아닌 십자가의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켜가는 성도와 교회 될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